입니다. 구월 오렌지 카운티 부동산 시장 업데이트를 전해드립니다. 현재 시장에서 몇 가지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초 집을 파는데 걸리는 시간이 늘어지고 있고요. 더 많은 집주인들이 매물을 내놓으면서 재고가 쌓이고 있습니다. 현재 시장에서 집이 판매되는 기간은요, 이천십구 년 구월 이후로 가장 늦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예기치 못한 교통체증에 갇힌 것처럼 주택 판매 속도가 올해 초보다 느려졌습니다. 올해 초 삼월에는 집을 파는데 삼십칠 일이 걸렸지만은 지금은 칠십삼 일이 걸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주택시장 상황으로 볼 때 판매자 간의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고요. 바이어분들께서는 선택할 시간이 조금 더 생겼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시장이 왜 느려졌을까요? 구매자가 실질적으로 적어진 것은 아닌데요. 이천이십사 년 바이어의 수는 작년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. 큰 변화는 바로 공급에 있다고 말씀드립니다. 판매자들이 결국엔 늘었다는 것 이야기인데요. 지금은 바이어의 수요는 꾸준하지만 아직은 높은 금리로 인해 아직은 바이어의 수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판매되지 못한 주택이 증가하고 있는데 올해 판매할 집이 상당히 증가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시장에 나온 주택이 천칠백팔십오 채였던 것이 이제는 삼천오백구십구 채로 두 배 이상이 증가했습니다. 이는 일월 이후 백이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. 지난 몇 주 동안 백아홉 개의 추가 주택이 시장에 나와 재고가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. 현재는 재고가 삼천육백 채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여름철에는 대부분의 재고가 정점을 찍는 것이 일반적이지만은요, 올해는 구월에 정점을 찍고 가을과 겨울에 들어가면서 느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결론적으로 더 많은 판매자들이 매물을 내놓으면서요, 구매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지가 주어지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러한 현상이 셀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. 지난 몇 주 동안 판매된 부동산 거래가 팔 퍼센트 정도 감소했는데요. 아마도 이것은 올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칠일에 공식적으로 시행된, 어, 부동산 에이전트의 커미션 변화, 그리고 미국 대선의 불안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 바이어의 수요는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이맘때와 거의 동일하지만 그래도 팬데믹 수준 이전 평균 수준에 비해서는 육십육 퍼센트가 낮은 수준입니다. 금리가 결국 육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서 바이어의 수가 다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요. 현재는 다소 부진한 상황입니다. 어, 그렇다면은 이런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? 현재 마켓은 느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거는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구매자께서는 더 많은 시간이 있고 더 많은 선택지가 있으므로 결정을 내릴 필요가 바로 내실 필요는 없고요. 좀 더 신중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바이어분께서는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, 이러한 기회를 놓치시지 말기 바랍니다. 불과 이 년 전만 돌아가서 생각한다면 시장에 나오자마자 오퍼를 넣었을 때를 생각하면은 지금은 구매하기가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모기지 금리가 내려갈 것은 기정사실화 된 건데, 그렇다면은 더 많은 구매자가 시장에 분명히 진입을 할 거고, 나중에는 내가 진짜 원하는 좋은 집을 찾을 가능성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구월에 오렌지 카운티 부동산 시장 업데이트를 말씀드렸습니다.